치료비를 냈으니까 명쾌한 최 원장이 알아서 침 놔주고 알아서 잘 치료해 줄 것이라고, 몸이 그냥 알아서 잘 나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를 깨달으세요. 그것을 해내기 위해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명쾌한 최 원장입니다. 요 근래에는 유독 환자분들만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을 대할 때 제 관심사는 딱 둘이죠. 잘 나을 뿐인가? 그리고 내 손으로 낫게 할 수 있는가? 예전에는 초진 때 문을 열고 들어오는 환자분의 인상이나 태도와 설문지를 보면서 알러지 검사를 굳이 해보지 않아도 나을 뿐인지 잘 나을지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데스크에서 전화상담 내용을 받아오면 어느 정도 느낌이 오더라고요. 환자분 저랑 궁합이 안 맞아요. 안 오시는 게 피자 서로에게 나을 것 같습니다. 차마 대놓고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명쾌한 최 원장을 절대로 만나면 안 되는 분, 이런 분은 저를 찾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치료 중인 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난히 치료가 잘 되는 분들이 있고 치료 효과가 느린 분들이 있습니다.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받을 때만 그런 것은 아니고 어느 클리닉 어느 병원을 가도 그런 분들은 꼭 계십니다. 열심히 오지 않으신 것이 아니고 시키는 대로 안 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 차이가 무엇일까? 환자분들을 계속 관찰합니다. 물론 그런 식의 분석 영상을 명쾌한 최원장 채널에 자주 올리곤 했었습니다. 그러나 잘 호전된 말기 간경화 케이스 한두 케이스만 딸랑 분석할 게 아니고 전체 환자분들의 평균치를 말씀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잔소리를 안 한 것은 아닙니다. 도대체 나는 왜 이럴까? 자기 비하하면서 누워있지 말고 얼른 그냥 움직이라고, 가족과 싸우고 언성을 높이면 절대 낫지 않는다고, 자기 감정을 가라앉히는 트리거가 되는 상황을 찾아내고 좋은 방향으로 바꿀 방법을 미리미리 고민하라고, 감정치료를 받아봤자 상황은 똑같더라. 그렇게 비아냥거리지 말고 알러지 치료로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고 행동하는 방식을 바꾸라고, 그 정도를 바꾼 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변할 수 있다고, 그렇게 여러분을 달래고 위로하고 때로는 여러분들을 다그쳤어요. 각각의 영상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핵심을 떼놓고 이렇게 저렇게 말하니 듣는 입장에서는 그냥 그런갑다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결론만 빨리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의식의 단계를 높이세요. 그래야 빨리 낫고 잘 낫습니다. 그런데 의식의 단계라는 게 무엇일까요? 의식혁명이라는 책을 썼던 데이비드 홉킨스 박사의 의식의 지도입니다. 의식 수준과 감정 항목을 읽어보세요. 여러분의 의식과 감정은 어느 레벨에 해당할까요? 우리 명쾌한 패밀리들의 의식 수준은 몇 점일까요? 이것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빨리 낫고 싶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의식의 단계 위쪽으로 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식의 수준에 따라 에너지 레벨이 달라집니다. 에너지 레벨이 올라갈수록 의식이 강하고 그에 따라 건강 상태도 좋아집니다. 에너지 레벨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마음도 몸도 괴롭고 질병이 몸을 갉아먹습니다. 환자분의 의식 수준 평균점이 이백 점 이상으로 올라와야 자기 생각이 자기 몸을 해하지 않고 몸이 치료되고 아픈 것이 낫습니다. 어떤 클리닉에 어떤 약에 어떤 수술을 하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부정적인 감정보다 긍정적인 감정이 훨씬 커야 질병을 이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암 환자분들, 미워하고 절망하고 저주하는 마음을 버리세요. 사람의 감정이 미움과 절망보다 세네 배는 커야 암을 이길 수 있습니다. 명쾌한 최 원장을 찾아오실 때는 처음에는 다 힘든 상태로 오십니다. 그게 너무 당연하죠. 나는 쓸모가 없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일 중에 제대로 해낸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태어날 필요도 없었어요. 이렇게 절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섭고 불안해요. 평생 이렇게 아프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의미 없이 시간만 흘러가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기분이에요. 이 기분을 저도 당연히 느껴봤고 그 고통으로 괴로웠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이해합니다. 슬프고 후회되고 낙심되고 원망스럽죠. 안 그래도 알러지 패밀리 여러분들은 두려움과 걱정이 극심한 분들이 많습니다. 예민하게 촉수를 세워서 남들은 무시하는 아주 작은 것까지 다 예민하게 느끼며 두려워합니다. 당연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멈추지 마세요. 거기에 계속 있으면 병이 없어도 몸이 계속 아픕니다. 그 아픔이 병을 만들어내요. 아래 레벨에서 위쪽 레벨로 올라오세요. 수치심과 죄의식, 무기력, 슬픔, 두려움, 후회, 분노를 이기고 나의 의식 수준을 올려야 되겠다고 스스로 결심하세요. 용기를 갖고 긍정의 힘을 믿고 나도 남에게 힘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의 꿈을 품으세요. 남들을 배려하고 믿어주고 받아들이고 남을 품어줄 수 있는 넓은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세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을 하고는 합니다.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인생의 스승님에게 사람은 만들기 달려있다고 배웠습니다. 몸이 아프고 상황이 어렵고 괴로울지라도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나락으로 빠뜨릴 이유가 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친절을 베푸세요. 남들에게 잘 될 거야, 할 수 있어, 너 참 멋지다 말하는 만큼 여러분도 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긍정의 힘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도 남도 포용하고 용서해주세요. 용서할 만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용서받지 못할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수준을 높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용서하세요. 이해하고 받아주세요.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한다고 고백합시다. 존경하고 존중하는 것도 정말 높은 수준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세상에 존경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이고 부처 눈에는 부처가 보인다는 말이 있죠. 길거리에 세 명이 지나가면 그 중에 한 명은 스승이 있다는 말도 있고요. 그런데 썩어 빠진 세상 믿을 놈도 존경할 인물도 없다 생각이 되시면 내가 존경받을 만한 큰 그릇이 돼야 되겠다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에 기뻐하고 언제나 감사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합시다. 그래서 서로 평화롭게 지내고 싸우지 말고 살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제 말이 점점 어색해지는 이유는 명쾌한 최 원장도 그 경지까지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좀 어색해도 봐주세요. 점점 제 말이 종교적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세상의 모든 종교의 의식의 밝기값이 오백 혹은 그 이상의 수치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종교의 최저치 오백 점에 도달한 사람이 세계 인구의 약 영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종교가 있기는 있으되 의식 수준이 오백 점 미만인 절대 다수의 종교인들은 종교의 가르침대로 종교 생활을 제대로 안 하는 중입니다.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종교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의식 수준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몸의 한계를 벗어나서 빠르게 회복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해줘. 응? 저도 젊은 시절에는 이런 말이 멋지게 들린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이 모습 이대로 사랑받고 싶다는 표현이 무슨 말인지 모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나이가 들고 보니 저런 말은 지혜로운 말이 못 됩니다. 그 모습 그대로, 그 건강 상태 그대로 살고 싶지 않아서 명쾌한 최 원장을 찾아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치료비를 냈으니까 오라고 할 때 가서 한의원 침대에 누워있으면 명쾌한 최 원장이 알아서 침 놔주고 알아서 잘 치료해 줄 것이라고, 몸이 그냥 알아서 잘 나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받았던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가 얼마나 여러분의 질병과 얼마나 관련이 깊은지 명쾌한 최 원장의 영상으로 귀에 딱지가 않도록 설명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육체를 아프게 하는데 거꾸로는 안 되나요? 긍정적인 감정을 충격적으로 깨닫는 것은 육체를 낫게 할 수 없나요? 왜 안 될까요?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상에 쓸 이모티콘을 찾아봐도 긍정적인 이미지보다는 부정적인 이모티콘이 열 배 이상 많더라고요. 인간의 본성이 감사하기보다 짜증내고 기뻐하기보다 불안해하는 것으로 기울어지는 게 더 익숙하죠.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좋은 말보다 나쁜 말 하는 게 쉽습니다. 긍정적인 것보다 불안해하고 걱정, 근심하는 게 인간의 뇌회로에 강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와 트라우마를 겪고서 몸이 아파지는 게 마음과 정신의 깨달음을 통해서 병이 낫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마치 그게 당연한 것처럼 사는데 그러지 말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변해야 합니다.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요. 하다못해 게임을 해도 레벨 일에 계속 있으면 무슨 재미가 있나요? 스테이지 일만 계속 하려고 게임을 시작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물론 레벨을 계속 높이려면 힘들죠. 그렇지만 그 맛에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하다못해 알러지 치료를 하러 명쾌한 한의원에 왔어도 계속 같은 아이템만 치료하고 있으면 속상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의식도 레벨업이 필요합니다. 계속 위로만 해달라고 말하지 말고 위로 올라가세요. 사람은 만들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을 그 상태에 머무르도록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것이 자기를 학대하는 것입니다. 의식의 레벨을 높이겠다고 작정을 해야 돼요. 노력해야 합니다. 데이비드 홉킨스 박사의 의식의 지도에서 가장 높은 레벨은 깨달음이군요. 저도 명쾌한 최원장 채널에서도 명쾌한 블로그에서도 자주 얘기했었는데요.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답은 나의 존재 가치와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라고요. 질병이 치료되는 노하우 두 가지를 무료로 공개하면서 마치 원효대사가 해골 바가지 썩은 물을 맛있게 먹고서 다음날 아침에 무언가를 깨달았듯이 뇌에 벼락 맞듯이 깨달을 수만 있다면 명쾌한 최 원장을 찾지 않아도 된다고 스스로 치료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왜 사는지, 왜 육신의 껍데기를 입고 살고 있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여러분의 소명을 위해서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으세요. 그것을 해내기 위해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치료한다는 명분으로 여러분을 현혹해서 낮은 차원에서 높은 차원으로 여러분의 의식 레벨을 올리는 사명을 하고 있던 중입니다.
인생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 어렵다면 여러분이 명쾌한 최원장 영상을 왜 보고 있는지, 왜 명쾌한 최원장을 찾아와 알러지 치료를 받고 있는지, 왜 명쾌한 블로그를 읽고 있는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 깨달음의 차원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알러지 치료도 하고 여러분의 치료 후기에 잔소리도 길게 달고 이렇게 영상도 올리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인생이 변했다고 고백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언가를 깨달으신 분이에요. 깨달음의 답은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픈 것이 다 다르고 인생의 사연이 다 다르듯이 여러분이 깨달아야 하는 각자의 소명도 다 다릅니다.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하시면서 깨달음이라고 거창하게 말하긴 좀 그래도 뭔가 느껴지는 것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 작은 실마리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과 정신이 받은 고통이 먼저였다는 것. 나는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내 몸이 그 세월을 다 기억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질병의 뿌리가 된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그럼 거기서 멈추지 마세요. 자기 내면과 대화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은 쉽지만 실천은 결코 쉽지 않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번개가 번쩍하듯 깨닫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의식을 높이기로 결정했으니 가랑비에 옷 젖듯 변화가 서서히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